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최근 댓글에서 이 무비입니다 왜 안 하시냐고 <laughs> 그래가지고 원조 오프닝 인사를 한번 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잖아요. 여러분들은 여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여름을 맞이하기 위해 계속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이런저런 옷들도 막 준비하고 있고, 여름 하면은 굉장히 더우니까 옷가지가 엄청 얇아지고 몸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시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디 관리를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는 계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그 수많은 바디 관리 중에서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 Y존 제모에 대한 영상입니다. 여름이 다른 계절보다 훨씬 바쁜 계절인 게 여름 휴가도 가야 되고 바캉스 가야 되고 뭐 여행 이런 것도 좀 많이 떠나는 달이기도 하고, 특히 수영장은 거의 여름 시즌에 가시잖아요. 아니면 호캉스를 가도 호텔 수영장에서 물놀이하고 사진 찍고 놀기 제일 좋은 계절이다 보니까 더 우리의 이 Y존 관리가 중요하고 이쪽 부분을 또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 오늘은 제가 바로 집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우리의 소중한 Y존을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짠! 바로 세계적인 면도기 브랜드 질레트의 여성 라인인 질레트 비너스에서 새로 출시된 Y존을 위한, 무려 Y존을 위해 탄생한 Y존 제모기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멋있게 생겼죠? 저같이 여성분들이시라면 이 질레트 비너스 라인을 꼭 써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한 번쯤은 저도 거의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 그리고 지금까지도 털에 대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기도 했고 항상 면도기로 제모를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면도기 중에 질레트가 제일 큰 브랜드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믿음직스러운 역사도 굉장히 깊다 보니까 저는 이 비너스 라인을 고등학생 때부터 좀 이제 용돈을 꽤 받기 시작했을 때부터 제가 직접 사서 항상 제모를 할 때마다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영광스럽게도 이 질레트에서 제가 정말 수년간, 몇 년이야? 고등학교 때부터 하면은 거의 8년간 <laughs> 제가 항상 써왔던 그 브랜드에서 광고 문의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진짜 일단 너무너무 자신이 있었고, 그리고 뭔가 설레기도 하면서 너무 막 신기하고 진짜 영광스러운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저는 비너스의 찐찐찐 유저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다 우리 팝콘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우리 팝콘씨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질레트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질레트 비너스에서 우리의 소중한 Y존을 위해 만들어진, 그리고 예민한 우리의 Y존을 보호할 수 있는 Y존 전용 제모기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정말 여름 꿀템이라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딱 패키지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짠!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바디 하나랑 날 두 개를 줘요. 그래서 하나를 여기 끼워서 먼저 사용하고 나머지 하나는 가지고 있다가 날이 좀 해지거나 오래 썼다 싶었을 때 이걸로 갈아 끼우면 됩니다. 여기에 저는 정말 이런 면도기가 있어? 정말 믿음직스럽다라고 느꼈던 게 이 포인트거든요. 피부과 and 산부인과 테스트 완료. 저는 이 문구가 신뢰가 확 가는 느낌이랄까? 피부과랑 산부인과에서 테스트를 완료받았다고 하니까 좀 더 믿고 쓸 수 있는 그런 면도기라고 엄청 생각이 들었고, 여기 뒤에는 제모기 사용 방법이 이렇게 간단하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 Y존 전용 제모기는 면도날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 면도날 자체가 최적의 각도로 설계가 돼 있어가지고 작은 압력으로도 말끔하게 제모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 날 가운데 이렇게 촘촘하게 사다리 모양으로 이렇게 하얀 색깔 바가 있어요. 이게 skin guard bar라고 하는 포인트인데 날 중간에 이렇게 가드 바가 있어가지고 다양한 굴곡에서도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이게 제모가 될 때 피부를 중간중간마다 좀 평평하게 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맨 위에 하얀 부분이랑 이 맨 밑에 하얀 부분이 윤활밴드 부분인데 이중으로 윤활밴드가 되어 있어가지고 면도날이 지나가기 전과 후까지 Y존 피부를 두 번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친구예요. 그래서 딱 이 면도기를 보면은 정말 간결하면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는 깔끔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는 디자인이라고 느껴졌답니다. 정말 깔끔 간결 그 잡채. 자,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단 Y존 제모가 처음이신 분들은 먼저 가위로 체모를 좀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좀 더 깔끔하게 면도가 되면서 제모가 잘 되거든요. 제가 쬐끄만한 가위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 가위를 가져왔는데 가위를 쓸 때는 정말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조심조심히 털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가능한 최대한 짧게 잘라주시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좀 위험하게 막 살갗에 대가지고 자르면은 절대 절대 안 되고요. 적당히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잡고 이렇게 가위로 정돈을 좀 이렇게 <laughs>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은 잘 확인을 할 수가 없으니까 좀 불안하잖아요. 무조건 거울은 필수템입니다. 거울을 밑에 이렇게, 어머 얼굴이 보이네. <laughs> 밑에 바닥에다가 두고 확인을 하면서 살짝 이렇게 살짝 쪼그려 앉은 다음에 <laughs> 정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편해요. 그리고 면도를 할 때도 적당한 크기의 손거울은 정말 필수니까 거울을 꼭 구비해주시는 게 좋고, 이 거울은 제가 진짜 화장실에서 이렇게 Y존 제모를 할 때 쓰는 <laughs> 손거울을 화장실에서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 스텝, 가위로 체모를 정리를 다 끝냈다면 두 번째 스텝은 바로 뭐냐? 이 제모용 젤을 이용해주시면 정말 좋거든요. 이게 shave 젤이라고 이것도 질레트 비너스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질레트 비너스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비너스 제모기 제품들이랑 합이 정말 잘 맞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사용해주는 편인데 이 제모용 젤을 싹싹 손에 해가지고 Y존 부분에 싹싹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세 번째 스텝, 바로 제모죠. <laughs> 바로 이 Y존 전용 제모기를 가지고 정말 조심스럽고 부드럽게 싹싹싹싹싹 이렇게 제모를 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정말 막막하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너무 막막하다 보니까 정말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요령이 생겨가지고 그냥 거울을 사실 안 보고도 그냥 손으로 대충 더듬더듬 만져가면서 이렇게 제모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다 처음만 어렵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부위이고 예민한 부위이다 보니까 조심히, 진짜 조심히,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조심히 살살살 처음에는 이렇게 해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그 제일 이 Y 부분에서 이 중심부 있죠? 앞면을 제일 먼저 제모를 하거든요. 여기 부분이다 치면은 이렇게 밑으로 싹싹싹싹 쓸다가 다시 좀 위로, 동서남북 아시죠? 겨드랑이도 할 때 동서남북으로 해야 제일 깔끔하게 처리가 된다, 이런 팁이 있는데 여기도 똑같아요. 밑에 부분은 좀 위험하다 보니까 동서남북까지는 제가 못하는데 위에 부분은 딱 이렇게 잘 보이기도 하고 스킨이 좀 넓게 이렇게 쫙 퍼져 있다 보니까 골고루 이렇게 딱 제모를 해준 다음에 밑에 부분은 거울을 이렇게 보시고 제모가 편하도록 살짝 이렇게 벌려서 이 털이 난 부분이 제가 제모를 하면서 알게 됐어요. 안쪽까지 전 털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쪽엔 털이 없고 진짜 겉에 부분, 겉에 살 부분에만 털이 나 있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털이 꽤 약간 일직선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나 있거든요. 이 부분을 밑에서부터 뭔가 슉슉슉 이런 식으로 해주는 편이거든요. 이 제품으로 Y존 제모를 하다 보면은 살살살 이렇게 해도 정말 잘 밀리거든요. 좀 더 안전하게 밀 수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사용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그래도 이 Y존 제모를 한 지 경력이 한 이제 얼마나 됐지? 이제 곧 반년 정도가 되거든요.
<laughs> 그런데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을 정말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ll nude가 너무 부담스럽다, 난 굳이 all nude를 할 이유도 없고 그렇다, 난 좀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비키니 라인만 정돈하는 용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all nude 파이기 때문에 all nude 입장에서 뭔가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은데 비키니 라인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훨씬 쉽게 할 수 있겠죠? 사실 제가 요즘 요 Y존 부분을 반영구 레이저라고 해야 되나? 제모 레이저를 사실 받고 있는데 저번에 받아서 후기를 남겼었던 왁싱과는 다르게 시술을 받기 전에 미리 집에서 Y존 제모를 아주 말끔하게 해가야 하는 시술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피부과를 가기 전에 Y존 제모를 하고 평소에도 좀 자랐다 싶으면은 혼자서 Y존 제모를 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럴 때 정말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그리고 또 깔끔하게 제모를 싹싹싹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았고, 제가 이 제품을 쓰기 전에는 다른 제모기로 Y존 제모를 그냥 쓱쓱 했었는데 그럴 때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굴곡진 부분이 잘 안 밀린다던가 아니면은 좀 상처가 날까봐 불안했을 때, 그리고 면도기 자체가 좀 뻑뻑해가지고 그런 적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드디어 정착을 했습니다. 무려 Y존을 위해 탄생한 친구다 보니까 얼마나 고급 기술력, 찐 기술력이 들어갔겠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믿고 정말 신뢰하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수영장에 자주 가시는 분들, 그리고 여행 가서 비키니를 입으셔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자유롭고 가벼운 우리의 Y존을 경험해보시고 싶으신 분들께 굉장히 진짜 진짜 정말 정말 강추드리고 싶고, 바캉스나 여름휴가 때 꼭꼭꼭 필수템으로 가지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진짜 올 여름, 내년 여름, 내후년 여름까지도 항상 필수로 가지고 다닐 것 같아요. 쬐끄맣다 보니까 그냥 파우치 안에 스킨케어 제품들이랑 다 같이 묶어가지고 챙기기도 편하거든요. 생각보다 가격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이 위에 면도날만 교체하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저는 그래서 이 제품으로 Y존 면도를 이렇게 싹싹싹 한 다음에 제가 화장실에서 또 가져온 <laughs> 원래 쓰던 일반 바디용 비너스 제품이거든요. 아, 여기 면도날이 좀 이거는 새 제품이 없어가지고 쓰던 걸 가져왔는데 살짝 뭔가 털이 <laughs> 보일 수도 있는 이렇게 뒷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Y존 제모 끝났으면 이 제품으로, 요거는 비너스 스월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으로 바디 이렇게 하고, 먼저 가지고 계신 바디용 제모기가 없다면 그냥 이 제품 하나로도 싹싹싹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원래 쓰던 바디용 제모기가 있다 하시면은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싹싹싹 온몸을 아주 그냥 저는 진짜 제모를 안 하는 부위가 없거든요. 털이 진짜 생각보다 많게 태어나가지고 아빠를 닮아가지고 첫째 딸이라 그런가? 저희 아빠가 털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이거 굉장히 TMI이긴 하지만 팔 전체 그리고 다리, 종아리, 허벅지 그리고 겨드랑이는 이제 레이저를 꽤 많이 해가지고 거의 없지만 겨드랑이도 하고 Y존도 하고 <laughs> 배렛나루까지 너무 다 말씀드렸나? 진짜 근데 온몸을 <laughs> 생각해보니까 진짜 온몸이네요. 제모 인간으로서 정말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모기입니다. 그래서 아주 올 여름 정말 이 제품으로 아주 산뜻하고 개운하고 가볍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얼른 한여름이 와서 막 놀러 가고 싶어요. 비키니도 막 입고 그냥 막 수영복 막 입고 수영장 가서 물놀이 하고 그렇게 기대 중입니다. 난 이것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질레트 비너스 Y존 제모기 짱짱맨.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Y존 제모기에 대한 자세한 사항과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제가 넣어놓도록 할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아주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추가로 Y존 제모에 대해서 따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제 뇌 속에 있는 제 경험들을 토대로 답글을 최대한 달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